초기에 저희가 4월 15일 날 아드리엘가 처음 시작했는데 3월 기준 저희 홈페이지 방문자 수는 84배가 상승을 했고 동기 대비 매출들이 한 30% 이상 상승을 했다.
주변에 저희를 좀 추천을 한다면?
일단 잘 모르시면 아드리엘 쓰시라. 모르는 상태에서 멈춰 있으면 아무것도 아니잖아요. 하지만 이제 아드리엘 쓰게 되면 이제 동기부여가 될 만한 기회가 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. 초반에는 저희가 경험치가 많이 안 쌓였을 때는 되게 심플하게 전략을 잡았어요. 노출을 잘 하고 있는 업체가 디지털 마케팅을 잘하는 업체다. 아드리엘이라는 이 플랫폼 자체를 이렇게 노출시키는 업체면은 우리 제품도 잘해줄 수 있겠다는 그런 확신이 좀 있었죠.
사용하시고 나서 약간 차이점?
홈페이지 접속자뿐만이 아니고 들어오신 분들의 page view도 보고 있는데 3월 기준 15배 이상, 그리고 4월 기준 3.7배 이상 상승을 했다. 그 얘기는 관심도가 상당히 높아졌다는 반증이거든요.
저희가 조금 이렇게 제안을 드리고 했을 때 되게 열정적으로 받아주시고 막 시도를 해보셔가지고 즐겁게 같이 업무를 했던 것 같아요.
솔직히 말씀드리자면은 너무 재밌었어요. 아드리엘 플랫폼 자체가 뭐 user friendly하고 뭐 비주얼하게 쫙 보여주니까 인사이트 뽑기도 너무 좋았고 그 재미가 없으면 되게 힘든 부분이 좀 있거든요.